안녕하세요. 찐이랑 동생이고 TV입니다. 아침에 기름 넣고 지금 콜 대기하고 있는데 1.6km를 줬는데 그게 저기 남가좌동 가는 겁니다. 개시부터 갔다 또 빈차로 나오기 싫어가지고 과감히 거절하고요. 지금 0.6km, 0.6km 우동 하나 잡았습니다. 오사카 우동이라고. 그래서 지금 이게 다 왔고요. 준비가 됐나 모르겠네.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침부터 비가 내리니까 좀 쌀쌀하네요. 서울은. 아직 안 됐네. 아이고, 그래도 가보겠습니다. 28,000원 3개 주문했네. 안녕하세요. 쿠팡 PS80이요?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손이 없어? 너 오늘 광식 씨네 농장 가야 돼. 아, 왜 또? 나 서준이는 안 간다고 했잖아. 오늘 별만 봤는데. 광식 씨네 우리 병원 어려웠을 때도 푹 빠지더라잖아. 단골이야. 우리가 영업 좀 잘 된다고 모른 척하면 되겠니? 가서 봐줘야지. 차는? 오늘 바빠서 차는 못 보내줘. 그럼 어떻게 가라고? 버스 타고 가. 아, 한참 걸어야 되는데.
응. 나 여기 기차역 밑에 저 픽업 왔어.
왕진 가는데 왜요?
저기 노고산동 르메이르 2차 가는 거.
같은 방향입니다.
어?
선물도 안 사고
아니야, 4,000원짜리야.
두 번째 또 타라고 했어요.
모르겠다. 지금 비 오니까 할증 붙었는지. 이따 완료 쳐봐야지. 0.6km 4,000원짜리. 왜 지금 나오게?
모르는 돌멩이가 차 태워준다고 해서 잠깐 탔어. 절대 오해하면 안 돼.
<laughs> 오늘 아침부터 비 온다는데 어제 갖고 들어왔어야지. 알았어. 이거 배달하고 이래 그 박스 케어 앞으로 넘어갈게.
내가 봤을 때 T예요, T. 생각을 없고 남에 대한 배려 없고 감정
아, 우리 피브라로 동생 지금 나온답니다.
T들이 사이코패스예요.
아니, 어저께 아침에 그렇게 비가 온다고 얘기를 해줬는데,
사이코패스도 안 맞아요.
우비를 챙겨갖고 가야지. 오토바이 안에 있다고 하네요.
아이고, 아주 그저께가 잠을 제대로 못 잤더니 좀 자야겠다. 좀 잠깐만 끼워주라.
저는 이렇게 다 준비를 했죠.
어, 저거 롯데타워 아니에요? 뭐야, 여기 서울이에요? 아, 몰라, 같은 방향으로 내려주라 그랬잖아요.
방향
미쳤나봐, 진짜. 아니, 이거 거의 뭐 납치 아니에요? 사람이 이렇게 번호가 없어요? 나 진짜 광시간 씨네 가야 돼요. 우리 병원 어렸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단골이라고요.
아우 진짜 쪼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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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예쁘다. 역시 서울인 건 다르구나.
뭐하냐 너?
저 지갑을 안 갖고 와서 그러는데 돈 좀 빌려주실래요? 여기 뭐예요?
저 차에서 완전 재수없어 보이는 놈 하나 데리고 와. 무조건 그 새끼가 몰라.
우동 2개, 콜라 15개 세트.
그래갖고 그 새끼가 하는 거 하는지 다 알아. 늘나? 늘린다. 가자, 보러.
아니, 내가 무슨 진짜 그쪽 몸이에요? 어? 서울까지 끌려서 내가 그걸 왜 해야 되는데.
T인 거 보여줘? 사이코패스?
역시 안 맞아.
어이, 필사장!
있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손대면 뒤진다.
으치.
잘 쳤어? 어, 좋았지.
아, 이 오피스텔도 엘리베이터가 좀 늦게 오는 편인데 10층이네요, 10층. 딱 갖다 주고. 야, 외국 여자들은 왜 이렇게 엉덩이가 저렇게 클까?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아, 체격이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다들 그런 건 아닌데 대체적으로 체격들이 아주 골격이 커서 그런가 크더라고요. 자, 주룩주룩 내리는 비를 맞으며 자, 첫 배달을 한번 합니다. 아우, 선풍기 틀어놓고 전에 새벽에 좀 춥긴 춥더라고요. 지금 태풍 두 개가 올라오고 있다는데 오늘 비가 얼마나 올려나. 오토바이 오일 갈 때도 됐는데.
아이고, 어저께 머리 면도하고 나니까 좀 간지러운 게 좀 그래도 좀 덜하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 머리 때문에 아주 아주 미치겠네, 사람. 아, 이발비는 안 들어서 좋은데, 하긴 뭐 조카가 미용사고 누나가 미용실 하는데 뭐 이발비 예전부터 신경도 안 썼지만은, 아, 예전처럼 파마도 못하고, 어? 평생 이렇게 민머리로 살려니 깝깝하네요. 깝깝해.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은 머리를 밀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막 가려워 미쳐 미쳐. 자다가도 일어나서 밀어야지, 안 그러면 잠을 못 잡니다. 자, 다 왔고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이 쪼리가 생각외로 안 미끄러워요. 안 미끄럽고 좋아, 이 쪼리가. 하... 10층. 상황 앞에 놔주자. 배차 종료 설정. 또 깜빡할 뻔했네. 이야, 스테이크. 3, 2, 5, 4, 5.
자, 호수 보이게 해서 오케이. 오예. 할증 붙었네요. 5,000원입니다. 날씨 할증 700원. 기타 프로모션 300원에서 1,000원 붙었네요. 할증. 그렇지. 오늘도 한번 땡겨보자. 자, 영상 다음에 또 올릴게요.